제가 이번에 인생 별미밥도둑 레시피 찾았잖아요. 순두부찌개에 이것 넣으면 정말 밥도둑이 돼요. 먼저 냄비에 오일 두르고 찌개용 돼지고기와 흰대파 한 대 다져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다진 마늘 반 스푼과 미림 한 스푼까지 넣은 뒤 짜글짜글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에 기름이 좀 나오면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마저 볶아준 다음 물 2컵과 여기서 킥포인트 카레분말 소복하게 3스푼 넣어 잘 풀어주세요. 그리고 치킨스톡 쬐끔으로 간맞춰주고 순두부 숭덩숭덩 잘라 넣어 한 소끔 빠글빠글 끓여주셔요. 마무리로 계란 한 알과 구미 싹 당기게 해줄 땡초 쫑쫑 썰어 넣어주면 별미 밥도둑 카레 순두부 완성이에요. 이거 진짜 부들부들한 순두부에 쫙 배인 카레 국물이 진짜 예술이에요. 따끈한 흰쌀밥 위에 부들부들 순두부와 칼칼하고 녹진한 카레 국물 떠얹어 슥슥 비벼 먹으면 와, 감칠맛이 예술인데 그냥 술술 들어가요. 정신 차려보니 한 공기 뚝딱이더라고요. 쿡쿡.